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모두의 말을 잘 들었다. 휴.
형님, 그럼 여포를 안 받아주는 걸로? 하하하.
그러나 이런 밤중에 오갈 데 없는 신세인 여포를 받아주지 않는다면 얼마나 고생하겠느냐. 우선 하룻밤 잠이라도 재워주자꾸나.
형님아! 말도 안 돼!
이런 밤중에 큰 일을 당해 얼마나 걱정이 크십니까? 호화롭지 못하지만 편히 쉬다 가십시오.
오, 유, 유비 차, 착하다.
어? 도해? 도해야!
응, 아는 사이야.
너
아, 치우구나. 치우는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
살아있었구나! 다행이다!
아니, 이런 좋은 일이 있다니. 치우야, 동탁의 위협을 받던 그 친구가 무사했구나.
네, 유비 아저씨. 이렇게 만나다니.
자자, 여기서 이야기하기도 그러니 어서 안으로 들어갑시다.
유, 유비, 친절하다. 고, 고마워. 이 은혜 이, 잊지 않을게.
유비 젠틀맨!
오빤 초선 스타일.
이놈! 감히 어디 누구한테 반말이야? 그리고 은혜는 개뿔! 길러준 양아버지까지 팔아먹은 놈이 참 잘도 기억하겠다!
장비야, 손님께 이 무슨 실례냐?
치!
제 동생의 성격이 거치니 여포님이 이해해 주세요.
음.
오늘은 늦었으니 일단 안으로 들어갑시다.
연주를 되찾았다. 여포놈, 감히 내 땅을 노리다니. 휴.
아우둔 장군님, 급보입니다. 연주를 도망친 여포가 유비에게 갔다고 합니다.
그래, 그래. 뭐? 유비에게? 여포가 유비에게?
마침 잘됐다. 우린 원래 서주를 치러 가고 있지 않았는가. 이참에 대군을 이끌고 서주를 정복하여 유비와 여포를 둘 다 잡는 거다.
어, 일석이조네.
그, 그만! 안 돼요!
서, 성하, 왜 그러지? 왜 안 되는지 이유를 설명해 보거라. 울지만 말고.
그, 그건... 유비님께는 치우가, 여포님께는 도회가 있어. 근데 조조님이 두 분을 치러 가면 치우와 도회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자자, 조조님, 일단 연주를 되찾았으니 여포는 잠시 잊죠.
순욱.
다른 제후들을 비롯해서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건 한나라 황실에 아직도 동탁과 같은 무리들이 남아있어서 그렇습니다. 우선은 그들을 모두 벌하고 나라의 기강을 바로잡는 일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음,
하긴 이각과 곽사라는 놈들이 황제를 끼고 동탁처럼 못된 짓을 하고 있다더군.
그런가. 좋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법. 우선은 한나라를 안정시키는데 온 힘을 기울이자.
치우는 만났었어? 치우는 지금 잘 지내고 있을까? 치우는 못 만난 거야?
그땐 분명히 치우보다는 나를 먼저 걱정했어야 됐다고. 그런데도 계속 치우만. 진짜 치우가 대체 뭐라고?
도혜야, 뭐해? 심심해서 놀러 왔어.
가.
어? 뭐라고? 잘 못 들었어.
여기서 나가라고! 날 혼자 있게 제발 내버려둬!
어, 어, 미안.